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리브레링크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은 삼성 갤럭시 노트 텐입니다. 어, 구글 스토어인 구글 플레이에 들어와서 앱을 검색합니다. 리브레링크라고 입력하고 제가 리브레링크를 쳐놨기 때문에 바로 뜨네요. 그럼 바로 설치 어, 버튼 누르면 되고요. 어, 프리스타일 리브레 링크 아래에 보면은 글림프라는 앱도 있습니다. 어, 사용도 가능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같은 회사에 나와 있는 프리스타일 리브레 링크가 더 나은 것 같고요. 어, 케이알이라고 하는 것은 국내에 승인됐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 설, 앱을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앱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설치는 금방 끝나게 됩니다. 어, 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기존에 가입되었던 분들은 로그인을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지금 시작하기 버-, 어, 화면을 이동해서 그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한국이죠. 그리고 국가를 한국을 선택하시고 다음 어, 최종 사용자 라이센스 계약 및 이용 약관이 나오는데 수락 화면에 뜨면 선택을 해주고 수락을 눌러주면 됩니다. 개인정보 취급 방침도 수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사용할 이름은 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이름과 성, 생년월일 입력하면 되지만 저희가 하는 것들은 보호자분들이 기르고 있는 개나 고양이의 이름과 그 다음에 보호자분 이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름에는 애완동물의 이름, 저희 집에 있는 강아지 별이를 입력할게요. 그리고 제 이름은 한만길 입력할게요. 여기에 생년월일은 강아지의 생년월일을 하는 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아, 날짜가 잘못됐네요. 구월 이십칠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할게요. 아, 요거는 그냥 확인하고 눌러가면 됩니다. 근데 나이가 만 십팔 세 미만이다 보니까 법정 보호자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다시 제 이름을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 이제 보호자분 이름, 음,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요. 거기에 비밀번호를 만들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영, 대문자, 영문, 소문자, 숫자 꼭 하나 이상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설명에 예를 클릭해 주시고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뭐 거주국가가 한국이고 단위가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는 확인되고요. 그 다음에 목표상 범위인데요. 최저값을 여기 최저인 칠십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최고값은 백육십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탄수화물 단위는 그램으로 표시해 주시고 다음, 그 다음에 스캐닝 했을 때 소리, 즉 데이터 값을 받을 때, 즉 scanning, tagging, 어, 스테, 어, 스캐닝 할 때 어, 소리 나는 걸 소리를 나게 할 건지 진동만 나게 할 걸 선택하는 겁니다. 저는 진동만 선택하도록 할게요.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다 끝난 겁니다. 다음을 클릭해 주시고 간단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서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센서 부착을 어디다 하는 사람법이다 보니까 이게 사람 모습만 나와 있어요. 동물은 블로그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음을 눌러주시면 이 상태에서 센서에다가 스마트폰 엔에프씨가 있는 화면 뒤쪽을 갖다 대주시면 삐빅 또는 딕 하면서 진동을 울리면서 어, 센서를 인식하게 될 겁니다. 저는 지금 센서가 없기 때문에 시도를 못하고요. 처음 센서를 인식하고 나서는 육십 분 동안 활성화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동안에는 측정이 안 되고요. 육십 분 이후부터 어, 스마트폰을 센서에 대해서 어, 스캐닝해서 혈당을 측정하시면 됩니다. 과 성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